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게임은 어느 마왕의 대장간이라는 게임인데, 오늘은 게임남이 아닌 깨하남, 게임하는 남자로 돌아왔습니다. 자, 한번 시작을 해볼 건데, 이 게임이 그림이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이거 도트고 애들이 뭐야, 3분할? 3분할이네요. 3분할. 1, 2, 3, 1, 2, 3. 3, 4분할 되네요. 하여튼 저는 이런 대두면서 애들이 이렇게 생긴 캐릭터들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한번 깔아봤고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어떤 게임이냐면 들어가 봅시다. 다운로드 감사합니다. 아, 이걸 누르라고? 오케이. 뭐야, 엄청 보석을 엄청 많이 주네. 이게 뭐야, 시작하자마자 이렇게 보석을 많이 준다고? 450개. 아, 이렇게 합치면 무기 합성 합성하고, 아, 작업장이 지금 하나가 남는 하나를 더 생산하고, 이렇게 합치고, 이렇게 합치면 새로운 검이 되네. 3개 만들어주고 3명. 오, 검 든 거 귀엽다. 그림 귀여워. 그 검 든 거 봐봐. <laughs> 성장의 영혼수 강화 레벨 1 달성? 합성으로 획득한 이 영혼수. 아, 합성을 하면 영혼을 하나씩 주나봐. 오케이, 했고, 공격력을 10까지 달성? 길게 누르면 자동 강화. 10. 10. 좋다. 편하네. 전투 병사 수 증가. 그 다음에 300개가 필요하네. 무기 자동 합성 레벨 2 달성. 무기 자동 합성 시간 감소. 이건가? 아, 이거 맞네. 아, 자동으로 합성이 되네. 편하다. 오케이. 병사 1회 뽑기? 마계의 소환. 아, 보석으로 쓸 수, 아, 아까 이게 미션으로 얻은 게 이거구나. 1회 뽑기. 오, S 나왔는데? 뭐야? 오, S 나왔어. 좋은 거 아니야? 오, 여기 나왔다. 재밌네, 이게. 정령 1. 정령 레벨 10단계마다 스킬 레벨이 업그레이드 됩니다. 유물 룬 1회 뽑기. 유물의 룬. 나 10회 뽑고 싶은데? 오, 이렇게 쫙 나오네. 확률이 있다. 룬 확률표. R등급이, SR 등급이 0.101%네. SR. 아, 이거는 합성해서 가야 되는구나, 여기까지. 와, 엄청 빡시겠는데? 도감의 자물쇠 클릭? 자물쇠. 아, 이렇게 되면은 이거 합성 안 되는 건가 봐. 할만하다. 좋다. 게임 재밌네요. 출석 체크. 출석 레벨이 있네요. 출석 레벨. 오케이.
게임 잘 만들었네. 재밌네. 던전. 아, 인간계 50까지 가야 돼? 감옥 도전 3회가 있는데 미션이? 일단 게임이 재밌어서 결제를 한번 해볼게요. 구매 완료했고, 이런 거 광고 지금 무료잖아. 그러면 오, 광고 안 봐도 돼. 완전 좋아. 오, 일단은 제일 비싼 거 하나 구매해보고, 그리고 SR100. 오, R병사. 오, 그리고 성장. 오케이. 일단 다 구매했고, 보석이 또 세일을 하네. 일단 결제할 거 다 했고요. 병사 수를 늘려줘야지. 최대한. 오케이, 12명까지 되네. 아, 이거 합성시간 감소도 있다. 보석 많으니까 최대한 찍어야 돼. 다 찍어야 돼. 자동으로 합성이 되는 거라서 이거는 다 찍는 게 좋을 것 같아. 아, 일단은 뽑기를 먼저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일단은 얘를 계속 뽑아봐야겠다. B B B A A. 오, SR. 오, 대박. SR 나왔어, SR. Wow, nice. 아까 이거 합성하는 게 있었으니까 여기서 합성 한번 해보자. 오, nice. SS 하나 얻었다. SR 두 개의 SS. 와, 이 정도면은 엄청 셀 것 같은데? 와. 아, 이거 내가 아까 막아놨구나. 범위. 그래서 더 합성이 안 되네. 나 광고 샀으니까 급속 합성. 와, 오, 대박. 이 게임 되게 편하네. 보는 맛도 있고. 오, 오, 죽인다. 오, 나이스. 아, <laughs> 이 게임 되게 잘 만들었다. 이 게임 근데 다운로드 그렇게 많지 않던데. 룬 한번 뽑아볼게요. 룬을 뽑으면은 공격력이 세지니까. 아, 일단은 근데 지금 아직까지 막히지가 않아서 다 썼어. 성장, 아, 성장 받아야지. 아, 이것도 꿀이다. 마일리지. 마일리지도 있네? 보석을 사용한, 아, 10%씩 획득한다고? 되게 컨텐츠가 엄청 많다, 이거. 뭐야. 정령 올려줘야 돼.
이게 굉장히 쉬운 것 같은데? 아, 내가 지금 돈을 너무 많이 써서 그런가? <laughs> 아, 이게 max구나. 그럼 던전을 한번 가볼게. 겁나 세. 이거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한번 해보자. 7단계 힘들라나? 오! 아, 이거 활 쏜 놈 겁나 세네. 아, 나 스킬 있잖아. 스킬 한번 써봐야겠다. 7단계 다시 도전! 스킬 써보자. 다 써. 이거 뭐야. 겁나 좋은데? Meteor. Nice. 깼다. 이건 뭐야? 여기 이거 한번 해보자 그러면. 무작위. 아, 이게 분노 2단계. 아까 보상에. 아, 이 분노에 따라서 3단계. 뭐야, 3단계까지밖에 못 가? 엄청 약하네. 20개. 아, 이거구나. 노란색. 골드 획득량 30% 증가. 오케이. 연구소. 아, 이런 게 있었는데 이거 말 이거 올려야겠다. 무기 제작 시 두 번째 무기를 제작한다고? 아, 이 무기 만들 때 이거 다 올려야겠네. 아, 이거 내가 실수해가지고 좀 밸런스 있게 올렸어야 되는데 제작만 엄청 올리고 제작 0, 0, 7연구까지 갔거든요. 근데 합성은 3까지밖에 못 올렸어. 아, 돈을 생각하고 올렸어야 되는데 바보 같으니라고. 이거 유물 뽑아야겠다. 체력 30% 공격. 아, 이게 꿀이네. 그럼 얘 빨간색 쓰는 데가 여기밖에 없나? 잠깐만. 아, 이것도 쓰네. 이거 다 올려. 이거 11. Max 다 올렸고. 그 유물에다가 투자하면 되나 이제? 어? 아, 다 썼어. 300 스테이지. 아까 이거 갈 수 있었잖아. 아, 날개를 획득한다고? 유물의 창고에. 아, 이 유물이 또 있네. 한번 도전해보자. 어떻게 하는데? 겁나 세네. 뭐야, 얘 도망가는 거야? 아, 제한 시간 동안 이걸 해야 돼? 이건 못 깨겠네. 여기서 나가야겠다. 3개 얻었고. 아, 나가도 보상은 다 받네. 일단 뽑기를 다 하고 올게요. 아, 네. 뽑기를 다 하고 왔고요. 보면은 지금 엄청 많아요. 이거 같이 여기서 보면서 업그레이드 해보려고요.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지금 SR까지 다 있거든요. SR까지 다 있고, 일단은 제가 생각할 때는 울트라라이트까지는 가지 않을까 싶은데 한번 해볼게요.
엄청 엄청 많아. <laughs> 현질을 너무 많이 해서 이렇게 하고 던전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한번 볼게요. 이거 얼마 안 되네 근데. 뭐야? 씨, 레전드 하나밖에 못 얻었어. <laughs> 이렇게 많이 했는데. 와, 이 시간이 많이 필요하구나. 아, 지금 검은 13, 14, 14, 14번째 검 나왔고요. 던전 한번 도전해볼게요. 그때 제가 8단 스킵하고 나머지 8단계까지 갔었는데 8단계 깰 수 있는지 한번 해볼게요. 그럼 못 깨는 거야? 잠깐. 아, 내가 이거 성장 안 눌렀다. 이거 좀 업그레이드 좀 하고 다시 해볼게요. 기스 8단계. 와, 어려워. 그래도 이거 씨. 오! 기스 8단계 못 깨. 지하 감옥은. 지하 감옥 지금 14층이거든요. 14층은 깨겠지? 아, 이거는 그냥 깨네. 이거는 그냥 깨고. 영웅 지금 그때 저번에가 아까 몇 단계까지 갔었지? 근데 분노 4단계인가 갔었던 것 같거든요. 어디까지 가나 보죠? 4단계 깼다. 5단계. 아, 5단계에서 안 되네. 5단계까지 깼고, 대천사는 아무래도 여기서 포기해야 될 것 같아요. 5군단까지 갔어요. 여기서 5군단까지 갔고, 용기사가 열렸는데 이게 용기사가 보상이 어마어마해요. 보면은 18단계 가면은 보석을 20만 개를 줘. 지금 1단계만 깨도 500개 주니까 한번 도전해 볼게요. 오, 오, 개간지인데. 오, 겁나 세, 겁나 세. 오, 뭐 한 방에 뭐 다 나가 떨어져. 깼어. 오야. 아, 이제 2단계가 됐네. 한번 2단계까지 도전해보자. 이번에 깰 수 있을까? 못 깰 것 같은데. 아까 한 방에 다 나가 떨어져. 뭐야, 용 나왔어. 우와. 오! 뭐야? 한 명 남았어. <laughs> 와, 이게 너무한데? <laughs> 아, 이러니까 보상이 많구나. 2단계가 이렇게 어렵다고? 네, 일단은 여기까지 일단 해보고 제가 좀 더 이거 방치해가지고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한번 더 해볼게요. 다음에 그러면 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빠이빠이.